어우, 어, 잠깐만. 아, 어, 아. 알겠습니다. 어, 양재 이마트로 와. 네. 물도 하나 사야 돼.
스케진이 진짜.
우와, 쌈장도 줘?
아, 이거는 고기 많이 준다고 이모님이 챙겨주셨어요.
야무진 반준 오빠.
아니요?
네.
이거 주차권 내가 챙겨.
두 대 돼요?
이 처음부터 이거 살 걸 그랬어.
뭔데요?
생긴 거 똑같이 생겼거든?
국내산이랑 그게 있어가지고.
환불 안 돼요?
근데 이게 크기가 이게 검사 다 해야 되니까.
됐어. 나 이제 손가락 빨면 돼.
소짐.
어디 어디 몇 번 출구?
일 번 출구요. 언니!
언니!
아니, 님 양아치 차를 끼고 다니네.
이게 왜 양아치 차냐?
어? 아, 안녕.
그 옛날에 그 오빠가 누나 데리고 알고 좀 여자친구.
야! 야, 저기 있네. 야.
여러분! 수진아! 아, 뭐 빨리 옷 갈아입어야 돼.
야, 이거 누구 차일까? 누구 차를 가로막아도 될까?
이거 다 막아.
아무 차다 가능.
이 내가 보기에 이 렌트카 두 개가 희중이네 같아.
그지?
어, 그냥 여기 다 막아.
안녕하세요.
당황스럽네요. 얘들아. 안 갔다 온 애들이 군대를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 진짜.
야, 나 오늘
아, 형 저기 얇은 잠바 있어. 야, 조용히 하라고.
여기 늙은이 말한대.
아니야, 나 형 이제 짬 되니까 앉아서 얘기해도 되지?
아, 그리고 일어나지 마. 의자 흔들려.
어. 야, 나 오늘 그래도 좀 근데 나 여기 오는데 이거 준비하는데 별로 돈 얼마 안 들었어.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, 어? 그리고 그 뭐냐, 단톡방에 계좌번호
백사십보단 조금 덜 들었다는 말이야.
갑자기 부담이 아주 확 오는데요?
올릴 테니까는 한 십만 원씩 입금해.
후원 계좌요, 후원 계좌.
어? 어? 알았지?
국가 노인 돈 낸다 생각하고.
아무 대답 안 해. 아, 웃겨.
백만 원이네?
오빠는 흑자야.
어, 창조경제?
아니, 그냥 나는 내가 약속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앞으로는 시간 되는 사람끼리 이렇게 모이, 한 번씩 한 번씩 모이자고.
예.
좋아요.
건배사는 뭐 그렇고.
런투?
어, 다 해, 또 해, 너 남았어? 다 한 거 아니야?
어?
빨리 해.
어? 그리고 희진이 다 결혼하는 거 아니까 그때 우리 다 같이 얼굴 보자고.
응.
어?
예. 예.
냉.
시간 내 갖고.
내가 학생의 뒤풀이는 따로 잡을게.
응.
아, 난 그 목적으로 간 게 아닌데.
오빠 안 부를 거야. 나이 제한 있어. 나보다 밑이어야 돼.
아니, 그런
원준이 오빠도 안 돼.
아싸! 아싸! 어우, 커트라인이다.
아니야 그 아니야 그, 그 목적으로 가면 안 가는 애야.
뻔했네. 감사합니다.
하여튼 야, 건배사 뭐 위하여 이런 거 하지 말고 다, 다 같이 짠 하고 먹자. 자, 하나 둘 셋.
짠!
나 회사에서도 건배사 안 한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, 저부터 중요해.
음. 아, 네. 그리고 현빈이. 아, 이름 적혀 있구나.
음.
그럼 이게 다 예의야. 주의.
이 향수 같은 거 뿌려.
아, 감사합니다.
나는 예슬이.
야.
나 청첩장 나 처음 받아봐 이렇게.
강관준. 아, 내가 신랑 쪽에 이제 취, 취, 취집 가려고 해.
응. 아.
진짜 살살 뜯어야 되는 살살.
나 언니 저 이렇게 처음 받아봐요.
어, 야.
가까워.
내 메시지가 하나씩 다 있어. 어, 진짜네?
어, 그러니까.
응.
그럼 나는 메시지 집에 가서 읽어봐야지.
야, 요날까지 여자친구 사귀면 안 되겠다, 야.
왜요, 왜요, 왜요?
그지? 오빠 신부가 있을지도 모르는데.
누난 지금 필라테스를 해. 강사들이 많이 올 거야.
음.
진짜 다, 다 예쁘겠다.
헤어져. 어, 막 희진이 막 이렇게 뒤로 꺾기 많이 하더라.
어?
그릇 있을 텐데.
와, 오골계네.
아, 저 깍두기랑 진짜.
야, 작은 그릇.
근데 먼저 먹기 너무 잘 어울린다.
찬영이랑 최고다 최고.
역시 요리사.
최근에 그
나 결혼하면 결혼하면 아빠가 지금 무조건 해준다 그랬는데.
그럼 일 등 신랑감이네.
빨리 해.
결혼만 하면 되겠다.
이거 갑자기 왜 힘을 주죠?
싫라고 야.
서울 사는 게 스펙이라는데.
어? 아 근데 돈 많아도 서울 살.
서울 사는 게 스펙이라는데요.
어, 가을에 진짜 예쁘겠다, 여기.
와. 경치 죽이네. 어?
너네 뭐야?
잘 어울린다.
가보겠습니다, 형님.
주희야, 짐 빼와. 알겠어.
안녕.
아, 빨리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